안녕하세요. 교육은 선이다 김선입니다. 우리 아이들 학교 잘 다녀왔나요? 혹시 아이가 지금 집에 있다면요, 잠깐 입 안을 살펴봐 주실 걸 부탁드려 봅니다. 혹시 놀라진 않으셨나요? 우리 아이 양치했을까요? 아이들이요, 코로나만 아니었다면 학교에서 대부분 한 번씩은 양치를 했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도 그런데요, 선생님들께서 아이의 치아를 많이 신경 쓰시는 경우에는요, 학교에서 양치를 하도록 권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치약과 칫솔 사물함에 넣어놓은 채로 쾌쾌하게 그렇게 하지 않고 한 달에 한 번씩 칫솔도 바꾸라고 하거나 하면서 아이들의 치아 상태를 관리해 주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거든요. 지금은 마스크를 쓰면서 아이들이 양치하는 것이 없어졌습니다. 어찌 보면요, 아이들이 아침에 양치하고 그리고 점심을 먹고 그리고 나서는 양치를 하지 않은 채로 집에 가서 다시 또 학원을 가거나 방과후를 하는 등 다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죠. 아이들이요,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양치를 하지 않고 마스크를 가린 채 생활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요, 부모님들이요, 특히 초등학교 3학년 아이들, 이 아이들은 코로나 초등학교 1학년 세대잖아요. 얘네는 학교에서 양치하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갔다 오면 집에서 바로 양치하실 거를 추천드려요. 부모님들께서 주무시기 전에 다시 한번 아이들 치아 상태를 점검해 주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아이들 너무너무 고생합니다. 이제 방학이 되면요, 아이들이 정기적으로 치아 검진을 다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발견하기가 쉽지만 실제로 1학년, 4학년 이럴 때 건강검사를 할 때 발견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친구는요, 10개 가까이 치아가 썩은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는 치아 관리는요, 제 생각에는 부모님들께서 관리해 주시지 않으면 어린아이들이 답이 없어요. 우리가 어릴 때는 양치 잘 안 했었잖아요, 사실. 그런데 크고 나서 치아 상태가 좋은 사람들 정말 부러워지지 않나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요, 지금 현재 학교에서는 양치를 할 수 없다는 걸 꼭 기억하셔서 아이 자기 전에 한 번씩 다시 양치해 주시거나 또는 양치 제대로 하고 있는지 치아 상태 점검해 주시면서 아이들 건강관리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